그게 무슨 선이야? 그거 잡고 있는 거? 그게 무슨 선이에요? 잘라버려! 그 무슨 선이야 그게? 아, TV 잘라, 잘라. TV 필요 없어. 건물 저 지금 스카이 올라가 있는데 간판 안 돼요? 아니 아, 그럼 내려오세요. 저기 페인트 조금 갖고 올라가서 저기하고 좀 페인트 좀 칠해야 돼. 까진데 그 전기줄하고 앞에 전기선을요, 이 건물 저 꼭대기서부터 이 아래까지 엉망진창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미관상 이게 눈으로 봐도 안 이뻐가지고 앞에를 다 철거했어요. 그리고 저 왼쪽으로 몰아가지고 하는 거. 이게 봐도 바깥에서 봐도 깔끔하게 이쁘잖아요.